영어 공부와 말씀 묵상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위해서 영어로 성경을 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어떤 번역을 봐야 하는지 궁금해하시곤 합니다. 한국에서는 영어 번역이라고 하면 당연히 엔아이브이를 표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사실 영어 번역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물론 엔아이브이와 엔아이브이의 업데이트 성격이라고 할 수 있는 티엔아이브이 모두 자주 사용되는 버전이지만 이것이 영어 번역을 대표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시편을 영어로 공부하고 묵상한다고 하실 때 많은 영어 번역본 중에 왜 CEB, Common English Bible이 훌륭한 번역인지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은 물론 어떤 텍스트이든지 간에 번역의 문제에 있어서 큰 고민 한 가지가 있다면 번역의 정확함과 함께 가독성을 함께 전달하는 것이겠죠. 성경의 언어인 성서 히브리어와 성서 그리스어는 비록 대부분의 경우에는 큰 뜻을 현대의 여러 언어로 전달하는 것에 딱히 문제가 없지만 어떤 경우에는 정확한 번역이 대단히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경우는 언어 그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겠고요. 또 문화적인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또 어떤 경우에는 번역의 정확함과 언어의 어색함 사이에서 고민을 하게 만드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긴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간단히 정리해 보자면 여러분께서 번역의 자연스러움, 가독성보다 정확함을 추구하신다면 엔알에스브이로, 반대로 가독성을 추구하신다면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나 다른 현대 번역으로 눈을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씨이비가 어떤 번역인가를 알아본다면 common이라는 단어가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모두를 위한 번역을 지향하는 버전이라고 하겠습니다. 유소년부터 노년까지, 그리고 무학부터 고학력자까지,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부터 영어권 독자까지 말 그대로 common한, 그러니까 inclusive한 번역을 지향하는 버전이라고 하겠고요. 여기서 inclusive하다라는 것은 언어의 개념은 물론이고 사회, 정치, 경제, 문화를 아우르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번역 샘플을 통해서 자신있게 제시하고 있는 것처럼 정확성과 가독성을 모두 전달한다는 점, 특히 미국 백인 남성 기독교 문화를 뛰어넘어서 모두를 위한 번역을 지향한다라는 것을 장점으로 내세우는 버전이라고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북미 주요 교단들의 후원을 받은 프로젝트성 번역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신학교 시절에 이 번역을 접하게 되면서 지금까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간단히 한 가지 대표적인 예를 들어서 왜 씨이비가 시편 묵상에 좋은 번역인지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사랑하고 좋아하는 시편 말씀인데요.
십사 절 마지막 절을 보시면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기다린다라는 말이 틀린 것이 아니고요. 대부분의 영어 번역을 보시면 예를 들어서 왼쪽에 제가 말씀드린 엔알에스브이, 우리가 흔히 영어 번역을 대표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엔아이브이, 그리고 흠정역 킹 제임스 버전이고요. 이어서 역시 북미에서 아주 많이 읽히는 이에스브이 버전이고, 그리고 이제는 우리들이 아주 편하게 받아들이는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번역입니다. 대부분의 번역들이 기다린다라는 의미를 그대로 사-, 번역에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로 들어 드리고 있는 네 개의 버전 모두가 다 기다린다라는 번역을 사용했음을 볼 수 있고요. 유진 피터슨의 경우에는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라는 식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어, 이분의 번역은 좀 독특하니까 논외로 하고요. 대부분의 번역들이 우리 한국어도 마찬가지고요. 기다린다라고 번역을 한 것이죠. 어, 그렇다면 원어의 의미는 어떤 것인가 하면 이 단어예요. 코베이라는 단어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기다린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 단어가 본질적으로 담고 있는 이 어원의 의미를 잘 헤아려 보면요. 조금은 다른 번역을 시도할 수 있는 여지를 확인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이 번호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카바라는 말이 어근입니다. 성경 전체에 걸쳐서는 총 사십구 번 등장하고요. 사전을 찾을 때 번호인 것이죠. 어, 그래서 이 까바라는 말의 어근과 어원을 잘 헤아려 보면 본래는 무언가를 비틀고 땡기는 것을 의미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이후에 이 의미가 확대되고 확장되면서 무언가를 견디고 기다리는 의미로 이어졌을 것이다 라는 설명입니다. 다른 셈족 언어들을 잘 살펴보셔도 비슷하게 기다린다, 강해지다, 힘 등을 의미하는 견디는, 기다리는 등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음을 볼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시편 이십칠 편 십사 절에도 나타나는 이 말이 기다린다라고 번역했을 때 전혀 어색하거나 틀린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CEB 버전의 경우에는 아래와 같이 번역되어 있습니다. Hope in the Lord라고 번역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 어, 주님 안에 소망을 두라, 주님을 바라라 라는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번역이겠습니다. 어, 이 번역이 그러면 너무 나간 것인가 혹은 좀 잘못된 것인가 라고 한다면 한 가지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다. 여기서 앙망이라는 단어도 사실 이 까바 같은 말을 쓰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 우리가 한자 사전을 찾으면 우리가 현실에서 앙망이라는 단어는 잘 안 쓰잖아요. 한자 사전을 찾으면 앙망이라는 말이 우러러 바라본다, 우러러 본다, 공경하고 흠모한다라고 하는데 이 한자 자체를 잘 헤아려 보시면 여기서 앙이라는 것은 고개를 드는 것이고요. 망이라는 것은 멀리 무언가를 응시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개를 들고 예를 들어서 어, 수평선 너머에 멀리 있는 무언가를 응시하는 것, 바로 이것이 앙망인 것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려는 핵심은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이와 같이 번역해낼 수 있다면 정확하게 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이 단어를 시편에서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했을 때 대부분의 영어 번역들이 단순하게 사전적인 의미로 기다린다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CEB 버전처럼 앙망에 가까운, 그러니까 주님 안에 소망을 두는, 고개를 들고 무언가를 멀리 응시하는 듯이 주님의 때를, 주님의 시간을 기다린다라는 의미를 우리가 번역으로 거의 받아들일 수 있다면, 이사야 사십 장 말씀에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것처럼 시편 이십칠 장 십사 절 마지막 말씀도 단순히 기다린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앙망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주님의 때와 시간에 소망을 두는 것으로 번역을 한다면 훨씬 더 묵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시편 이십칠 장 십사 절 마지막 절의 말씀을 예로서 어, CEB 번역이 왜 독특한지, 그리고 우리 시편 묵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인지 간단히 나누어 보고자 했습니다.
어, 정리해보자면 성경의 말씀을 정확히 읽기 위해서는 번역의 언어적인 정확성에 천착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겠습니다만, 그것이 우리를 둘러싼 수많은 상황성으로 인한 한계를 불러올 때는, 그러니까 언어나 문화, 시간과 공간의 차이, 그로 인해서 뛰어넘기 힘든 번역상의 장벽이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맥락과 사유적인 유사성을 고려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번역상의 적절한 균형이 필요한 것인데요. 이런 점들이 때로는 신학적인 문제를 불러오기도 하고요. 큰 골칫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편을 비롯한 문학 장르의 책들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그 균형이 아주 적절하게, 편안하게, 안전하게 적용된 번역이 씨이비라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시편 묵상에 CEB 역이 훌륭하게 느껴지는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기다립니다. 또 다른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